경찰청장 항의 방문을 갔습니다. 알고 계시죠?
예.
네. 근데 그 시각에 경찰청장께서 안 계셨어요? 그럼 일정이 어떻게 되느냐? 정확하게 확인도 안 해주고 도대체 어떻게 경찰청장이 서울 시내에 있는 거냐 아니면 어디 가셨냐? 그 단순한 질문에 대해서 왜 확인을 안, 안 해주죠? 아니 그러니까 무슨 일정이 있습니까?
그래서 제가 일정을 소화한 겁니다.
무슨 일정?
그건 제가 뭐 좀 말씀드리기 어려운 그런 일정입니다.
비밀 일정이었어요?
제가 그 뭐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그런 일정입니다.
무슨 일정인지 딱 얘기해주면 간단하게 끝날 일 같은데.
<laughs> 그건 저 누구 좀 만나는 일정이라서 제가 좀, 예.
네? 사적으로 만나는 모임, 그
사적인, 사적인 것은 아닙니다.
공적인 일정에 대해서 국, 의원들한테 얘기를 못 해줍니까? 확인을?
그건 좀
우리 경찰청장님께서 그때 십이일 날 집회와 관련된 동영상과 자료를 다 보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어, 제가 보기에는 선택적으로 자료를 보고 선택적으로 영상을 확인하신 것 같아요. 저도 영상을 봤습니다. 그 경찰청장님께서 집회 현장에 있었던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예.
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. 그 관련된 질의를 우리 박정현 의원님께서 소상히 하셨기 때문에 그 재차 그 질의는 하지는 않겠습니다. 이 명백한 국회의원에 대한 폭력이에요. 그리고 그 의원이 집회에 대한 정리를 하러 갔었어요. 방금 말씀하셨는데 영상에서 박홍배 의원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걸 봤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이렇게 잘 정리를 하려고 집회를 사실은 종료하려고 갔던 거예요. 잘 끝내려고. 너무나도 참 안타깝습니다. 네? 경찰의 그런 과잉 대응이라고 하는 것이 어제 오늘 일은 아닌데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에요. 네? 그리고 그 다음 날 제가 질의하려고 하는 것은 그 다음 날 일이에요. 그 다음 날 국회 환노위 박홍배 의원을 포함해서 국회 환노위 위원들과 그리고 저희 행안위 윤건영 간사님 비롯해서 우리 행안위 의원들 도합 아홉 명의 의원들이 경찰청장 항의 방문을 갔습니다. 알고 계시죠?
예.
네. 근데 그 시각에 경찰청장께서 안 계셨어요? 우리 의원들이 다 경찰청장 만나는 걸로 생각하고 다 갔었는데 특별히 경찰청장이 안 계시다 뭐 그런 얘기 사전에 들은 바도 없고, 예? 근데 경찰청, 경찰청 그 우리 차장님만 만나고 왔습니다. 근데 면담 도중에 그럼 일정이 어떻게 되느냐 정확하게 확인도 안 해주고, 예? 어디 계시냐는 도대체 어떻게 경찰청장이 서울 시내에 있는 거냐 아니면 어디 가셨냐 그 단순한 질문에 대해서 왜 확인을 안, 안 해주죠? 네? 그리고 그 뒤에 저희가 자료를 받아봤습니다. 우리 청장님 그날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아홉 시에 본청 노고부서를 격려하는 아홉 시 사십 분까지, 그리고 열두 시에 현안 관련 오찬 간담회가 있었고 오후 세 시에 귀성 현장 점검이 반포지구대에서 있었더라고요. 근데 그때는 우리가 열한 시 반쯤 경찰청을 찾았는데 청내에 계셨죠 그때?
<laughs> 그렇지 않습니다. 제가 좀, 좀 보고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?
어디 계셨어요? 말씀해 보세요.
예, 제가 처음에 그 보고를 받은 건 아홉 시 한 반경입니다. 예, 아홉 시 반에 이제 노고부서 격려를 끝내고 이제 그 사무실 오는데 저희 기획과장이 이제 항의 방문 예정이다. 그래서 어, 오늘 그 열한 시쯤 오신다 그래서 아, 열한 시 반쯤 오신다 그래가지고 아, 그 시간에는 이거 그 기존 일정하고 이게 더블이 되는데 좀 어렵겠는데 이렇게 말씀드리 그 이야기를 하니까 그 기획과장이 나갔습니다. 나가서 그, 어, 확인을 하고 들어와서 그러면 청장님이 안 되면, 어, 차장이라도 만나고 간답니다.
잠깐만요. 지금 시간이 가니까.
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정을 소화한 겁니다.
아니 그러니까 무슨 일정이 있습니까? 무슨 일정?
그건 제가 뭐 좀 말씀드리기 어려운 그런 일정입니다.
아니 청사 내에 계셨습니까? 아닙니까?
청사 내에 있는 건 아니고요.
네.
그 제가 열두 시에 오찬 간담회가 예정돼 있어서, 어, 나가서 일정을 소화하고 그 현지에서 바로 오찬 간담회장으로 가기로, 어, 그렇게, 어, 하고 나갔던 겁니다.
네. 비밀 일정이었어요?
제가 그 뭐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그런 일정입니다.
비공개 일정이었냐고요?
예, 그렇습니다.
그럼 비, 그 비공개 일정에 대해서 국회의원들한테 그, 그리고 또 현장을 찾아간 국회의원들한테 확인 못 해주는 그런 일정이었어요?
근데 그게 제가 이제 바깥에 이제 그 일정을 소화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, 그래서 그게 이제 차장이라도 만나고 가겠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는 그렇게 양해가 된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한 열두 시쯤 다 돼가지고 전화가 와서 이제 그, 그, 어, 청장님 근처에 계시면 왔-, 왔으면 좋겠다. 그렇게 이야기하길래, 아, 제, 제가 열두 시, 열두 시쯤 전에 들은 것 같습니다.
그 얘기는 언제 들었어요? 몇, 열두 시쯤 전에?
예.
그러니까 그럼 저희들이 있을 시각에 그, 그 얘기를 들은 거네요.
그러니까 그 들은, 들은 시간이 그런데 그 들은 장소가 외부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외부에서 그, 그 일정을 소화하고 열두 시에 있는, 그 있는 그 장소로 이동하는 중이었었습니다.
무슨 일정인지 딱 얘기해주면 간단하게 끝날 일 같은데.
<laughs> 그건 저 누구 좀 만나는 일정이라서 제가 좀, 예.
네? 사적으로 만나는 모임, 그,
사적인, 사적인 것은 아닙니다.
사적인 일정은 아니었다. 그럼 공적인 일정에 대해서 국, 의원들한테 얘기를 못 해줍니까?
예.
확인을?
그건 좀 제가 뭐 일일이 좀 보고 드리기 어려운 점도 분명히 좀 있, 있는 점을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, 이거 그냥 넘어갈 일은 아닌 것 같은데. 그리고 윤희근 경찰청장도 그랬고 그 이전에 제가 국회의원 돼서 경험한 경찰청에 찾아가면 언제든지 경찰청장께서 맞아주셨습니다.
저도 예를 들어서 그 제 일정하고 맞춰서 말씀을 하셨다면 제가 분명히 만났을 겁니다. 제가 안, 안 만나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어, 그 의원님들 질문, 질의하시는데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듯이 제가 안 만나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. 다만 그런 일정이 그 양해가 된 줄 알았던 것이지 그게 이제 양해가 안 되고 그 다른 일정을 그날 오후에 일정 어, 시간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그 다음 날로 한, 한다든지 했으면 제가 충분히 만났을 겁니다. 제가 의원님을 안 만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?
어떻든 공개를 못하겠다는 말씀이시죠.
예, 예, 예.
예, 뭐 추후에 따지겠습니다.